안녕하세요. 예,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무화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지금 이제 보고 계신 과일이 무화과인데요. 이 무화과를 이 까치하고 비둘기가 이렇게 시식을 한 모습이에요. 예, 밑에 거는 완전히 뭐 다 파먹었고 위에 거는 이제 파먹기 시작하네요. <laughs> 네, 무화과는 이 무농약으로 해도 될 과일인데, 과일이 아니죠, 꽃이죠. 예. 근데 이렇게 그 까치나 조류들한테 이게 피해를 입어요. 예, 이거를 이 조류들한테 피해를 입는 것만 방지하면 이건 뭐 얼마든지 이거는 그 무농약으로 할 수 있는 과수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요게 이제 익은 과일이고 요게 이제 익을려는 과일이에요. 예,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이게 계속 꽃이 피는 거예요. 저렇게 이렇게 저 위에까지 보이시죠? 계속 이게 자라면서 이게 피는데, 이게 지금 이제 8월, 지금 이제 8월인데 8월서부터 서리 내릴 때까지 이거를 따요. 근데 이게 이제 가면 갈수록 이 알이 적어져요. 이제 이렇게 크다가 이제 조금 더 가면 조금 더 적어지고 해서 나중에는 이제 다 익은 게 요만해진 게 다 익어요. 나중에는 서리 올 때쯤 되면. 그러면 그때 요런 거 이제 서리 올 때 요거 따가지고 요거를 그냥 건조기에다 이렇게 말려 놓으면 아주 맛있는, 아주 그냥 그 과일 저 뭐야 건조시켜 놓으면 아주 달고 맛있어요. 예. 그리고 이 무화과를 우리 그 과일 저 고기 잴 때 이 무화과를 갈아서 같이 이렇게 재 놓으면 아주 이 그 뭐야 그 고기가 아주 그냥 얼마나 연한지 이게 씹히지도 않을 정도로 그냥 살살 녹는다 그러나요? 그렇게 그냥 연해져요. 그러면 그게 이제 지방을 분해하고 뭐 하여튼 분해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거를 그냥 드셨을 시에는 우리 그 혈관에 뭐 콜레스테롤, 그다음에 뭐 혈압, 뭐 당뇨 그런 게 다 그 혈관 질환에서 나오잖아요. 그 혈관을 다 청소를 해주는 거라서 이게 아주 거기에는 탁월한 효과가 있는 거죠. 뭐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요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이게 이제 병충해에는 강한데 이게 동에는 약해요. 아주 추위에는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요렇게 이제 기둥이 있는데, 이거를 겨울에는 여기를 담요라든지 아니면 볏짚 그런 걸로 여기를 싸줘야 돼요. 이 주위를 바람이 맞닿지 않게 여기를 한번 이렇게 싸주고 나면 동해를 면할 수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면 이 두더지나 아니면 뭐 딴 쥐 같은 것들이 이렇게 파고 들어와요. 그래서 구멍을 막 내놓고 막 그러면 봄에 이제 이게 싹이 나면서 거기에 이제 이거 저 뭐야 이 땅이 덮여져 있어야 되는데 이 구멍을 뚫어 놓으면 공기가 들어가서 말라 죽어요. 나무가 말라 죽으니까 그거는 주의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이게 해놓고 한 봄쯤에 와서 이 주위를 한번 싹 훑어보시면 이 두더지가 판 자국이 있어요. 그 자국이 있나 없나 그 자국만 한번 싹 보시고, 있으면 거기를 파서 걷다가 뭐 약을 놓든지 아니면 덫을 놓든지 해서 그놈을 잡으면 돼요. 간단해요. 예, 그러면 이거는 그걸 방지할 수 있고요. 예. 예, 큰돌농장이고요. 예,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